푸잉! 매주 놓치지 말아야 할 새로운 게임을 소개해드리는 프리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0월 중에 출시 예정인 PC와 콘솔 게임들을 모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Supervive는 MOBA와 배틀 로얄 장르가 결합된 독창적인 팀 기반 영웅 슈팅 게임입니다. 팀원들과 함께 전략적인 플레이로 최후의 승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데요. 플레이어는 15종 이상의 개성 넘치는 영웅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며 각 영웅은 고유한 능력과 패시브 스킬을 지니고 있어 다양한 팀 구성이 가능합니다. 4인 팀을 구성하여 거대한 하늘을 배경으로 한 맵에 뛰어들어 목표를 달성하거나 맵 곳곳에 몬스터를 처치하며 레벨과 장비를 강화해 나가게 되며 시간이 흐를수록 맵이 점점 좁아져 긴장감 넘치는 전투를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맵 속 점프 패드, 기차, 나무와 같은 환경과 상호작용하며 창의적인 플레이를 펼칠 수 있습니다. 또한 Storm Shift 이벤트를 통해 고속 열차의 등장이나 이동형 폭풍 같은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해 매판 색다른 재미가 있겠네요. 2024년 연말에 무료로 정식 출시될 예정으로 현재 진행 중인 테스트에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테스터로 참가해 보시면 어떨까요? Kong: Survivor Instinct는 영화 고질라 대 콩 이후의 이야기를 다루는 플랫포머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붕괴된 도시에서 펼쳐지는 긴장감 넘치는 생존 여정을 통해 플레이어는 잃어버린 딸을 찾아가는 아버지 데이비드의 여정을 다루고 있는데요. 게임 속에서 플레이어는 붕괴된 도시를 탐험하며 콩과 마주치는 순간을 포함한 다양한 위기를 겪게 됩니다. 새로운 타이탄 아바돈과 같은 강력한 몬스터와의 전투도 주요 요소로 등장하네요. 플랫폼 탐험과 퍼즐 풀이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게임 구조는 몰입감을 더하고 있으며 도전적인 전투 시스템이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플레이어는 영화 속에 등장했던 에코 테러리스트 앨런 조나가 이끄는 용병 조직도 만나볼 수 있네요. 이외에도 모나크 기술을 사용해 거대 몬스터들의 행동을 조작하고 활용하는 전략적인 요소는 단순한 전투를 넘어 게임의 또 다른 재미를 제공합니다. 플랫포머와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탐험 요소를 결합한 서바이벌 게임을 찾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Streets of Rogue 2는 방대한 자유도를 제공하는 오픈월드 샌드박스 RPG입니다. 매번 새롭게 생성되는 세계에서 부패한 대통령을 제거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데요. 플레이어는 여러 직업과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범죄 조직을 결성하고 해킹을 하며 좀비 바이러스를 퍼뜨리거나 뱀파이어를 소환해 사회에 혼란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반대로 마을 주민들을 도와 평화로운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가능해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든 자유롭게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농사를 짓거나 집을 건설하는 생활형 콘텐츠도 제공되어 스타듀 밸리와 같은 여유로운 플레이를 즐길 수도 있네요. 차량과 보트를 비롯한 다양한 탈 것을 이용해 이동과 탐험을 즐길 수 있으며 혼자서도 충분히 재미있지만 로컬이나 온라인 협동 플레이를 통해 친구와 함께 즐기는 것도 가능합니다. 유머와 액션, 그리고 여유로운 생활 콘텐츠가 조화를 이루는 게임을 찾고 있었던 분들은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삼국지 8 리메이크는 2001년에 출시된 삼국지 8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시리즈 사상 최다인 1000명의 무장이 등장하며 55개 이상의 시나리오를 통해 후한 말기부터 삼국시대까지의 모든 역사를 탐험할 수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군주, 장수, 재야 인물 등 다양한 역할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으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역사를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 리메이크에서는 의형제 맺기, 결혼, 자녀 양육 등 무장 간의 관계를 심화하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었네요. 그리고 숙명 시스템을 통해 무장들 사이의 인연을 강화하고 다양한 스토리와 이벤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그래픽과 인터페이스가 현대적인 스타일로 개선되었으며 전투 밸런스 조정 및 캐릭터 간의 친밀도를 관리하고 육성하는 요소가 더해진 만큼 삼국지 팬들은 물론 역사 전략 시뮬레이션을 좋아한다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로맨싱 사가2 리벤지 오브 더 세븐은 1993년에 출시된 원작을 기반으로 완전히 3D로 리메이크된 RPG입니다. 과거에 세상을 구했던 7영웅은 고대인들의 두려움으로 인해 이 세계로 추방되는데요. 시간이 흘러 복수를 위해 돌아온 7영웅은 악당으로 변하고 플레이어는 제국을 이끌며 강력한 적들에 맞서 싸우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게임의 핵심 요소인 세대교체 시스템은 한 세대의 캐릭터가 사망하거나 은퇴하면 다음 세대가 그들의 능력과 경험을 이어받는 구조예요. 이러한 시스템은 선택에 따라 제국의 운명과 스토리 진행에 큰 영향을 미치며 자유로운 스토리 전개를 가능하게 하는 freeform 시나리오로 높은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리메이크 버전에서는 원작의 라운드 방식 턴제 전투 대신 최신 사가 시리즈의 특징인 count time battle 시스템이 도입되었으며 진영에 따른 효과와 연계 기술이 중요해 전략적인 접근이 필수적이에요. 리메이크된 그래픽과 리마스터된 음악이 게임의 분위기를 한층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는데요. 또한 일본어와 영어 음성 지원이 추가되어 더욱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전투와 성장 시스템 역시 현대적으로 재해석되어 팬들과 전략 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소닉 섀도우 제너레이션즈는 소닉과 섀도우의 각기 다른 매력을 담은 high-speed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기존 소닉 제너레이션즈의 리마스터와 섀도우를 중심으로 한 완전 신작 섀도우 제너레이션즈로 구성되는데요. 소닉 제너레이션즈는 고전 소닉과 현대 소닉의 스테이지를 모두 포함하며 속도감 넘치는 플레이가 특징입니다. 한편 섀도우 제너레이션즈는 섀도우의 어두운 매력을 극대화하며 시공간 왜곡 속에서 그의 과거와 숨겨진 진실을 탐구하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네요. 섀도우의 새로운 능력인 둠파워가 등장하며 이 능력은 그의 다크한 성격을 반영하면서도 소닉과 차별화된 플레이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이번 작품은 영화 슈퍼소닉 3에서 소개될 섀도우의 스토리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영화와 게임 간의 시너지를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6는 1990년대 초 냉전 종식과 정치적 격변의 시기를 배경으로 한 스파이 액션 스릴러입니다. 주인공 프랭크 우즈와 그의 팀은 정부의 배신으로 모든 지원을 잃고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 범죄 조직과 손을 잡고 생존과 복수를 위해 싸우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영화 같은 스토리 전개와 다양한 전략적 선택이 가능한 미션들이 포함된 싱글 플레이와 16개의 새로운 맵으로 구성된 멀티플레이어 모드는 다양한 전술을 요구하는 새로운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인기 좀비 모드도 두 개의 신규 맵과 함께 돌아왔는데요. 슬라이딩, 다이빙, 스프린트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omni movement 시스템이 도입되어 전투와 이동의 자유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120프레임을 지원하는 최고 수준의 그래픽으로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더 높였으며 싱글 플레이와 멀티플레이 간의 유기적인 연결을 통해 스파이 액션과 깊이 있는 스토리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이상으로 금주에 주목할 만한 출시 예정작들을 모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도 새로운 게임 정보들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